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영아입니다. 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 TV. 아마 집안에 그런 어른들이 계셨을 거예요. 아마 하시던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한 연관이 돼가 있는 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뭔가 알려주려고 보여주는 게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걸 갖고 예지몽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예지몽이도 할 수도 있고 선몽이라도 볼 수 있는데, 그 무당 꿈을 자꾸 꾼다 해서 무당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. 무당될 사람은 따로 있어요. 쉽게 말해 무당될 사람은 벌써 눈으로 보고 듣고 다 해요. 그러니까 그거 갖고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정세가 어떻는가를. 그리고 그날의 하루 일과가 어떻는가를. 왜 그러냐면 꿈은 3일 꿈이거든요. 3일은 가요. 근데 당일에 아무 일 없이 넘어갔다 그러면은 좀 조심스럽게 넘어가 보면 돼요. 가다 보면은 3일만 지나면 그 꿈은 끝난 거예요. 꿈의 효력은 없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꿈에 대해서는 너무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전 무당이라도 꿈 잘 안 꾸거든요. 진짜 꿈 안 꿔요. 그냥 꿈을 꿔도 그냥 뭐 이상한 거 또 꾸니까 그냥 개무시 해버리거든요. 신경 안 써요. 우리 무당일수록 저 같은 경우에는 꿈 같은 거 신경을 안 쓰거든요. 근데 내가 알아야 하고 꼭 그것을 들어야 할 이야기 같으면 진짜 선몽이 들어오고 예지몽이 들어오고 눈으로 보고 앉아서 기도할 때 눈으로 보여줘요. 보여주고 들려주고 그걸 해서 우리가 아는 거지, 꿈으로서 막 가고 이러면 앞뒤가 안 맞거든요. 꿈이 보면은 무분별하게 들어오는 게 있어요. 지독하게 잘 맞는 꿈은 한 가지가 딱 있어요. 뭐냐? 먹는 꿈요. 먹는 꿈은 무조건 아파요. 감기가 들든지 몸살이 나든지 병이 나든지 무조건 아프는 꿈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먹는 꿈 하나는 지독하게 그거는 맞는데 그 외 꿈은 좀 앞뒤가 안 맞고 아무것도 그게 안 났을 때는 그냥 좀 무시하셔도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무당이 꿈에 보인다 해가지고 꼭 나쁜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. 뭔가가 알려줄 수 있을 때 아마 연관이 돼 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경자년 새해에는 진짜 12띠 전부가 건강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올해 경자년에는 이게 건강에 대해서 많이 문제가 생길 것 같거든요. 저도 포함이 되더라고요. 저도 포함이 돼. 무당이라고 포함 안 되는 거 아니에요. 그 운을 갖다가 뭐 무당이라고 비켜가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우리는 남들보다는 좀 다르게 넘어가서 그게 이제 그게 해당을 안 하는데 그것도 무당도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는 경자년에는 전부 다 건강을 12띠를 내가 좀 있으면 제가 나갈 거예요. 해운의 그 띠별로 운세가 나갈 건데 주로 보면 12띠 전체다가 건강을 조심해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갈 겁니다. 많이 나가는데 그걸 갖다가 뭐 유념하고 듣고 올해는 그 뭐 무당 꿈 꿨다 해서 무조건 나쁘다 이러지 마시고 그런 꿈은 조금 무시를 하시더라도 이 먹는 꿈은 필히 건강하게 챙기셔야 돼요. 아파요. 건강 잃으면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옛날에 그러대요. 이게 밥 안 먹고 드러누우가 삐끼가 있으니까 세상에 조선 천지껏 다 삐끼고 살도 밥 삐끼서는 못 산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일심천금이 만금이 불행이라. 내 몸에 건강이 한번 갚으면 천만금이 있어도 소용이 없더라는 거죠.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요. 그 말 뜻을.